성혜미 특파원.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개발 분담금 6천억 원을 연체 중인 인도네시아가 대우조선해양에 추가로 주문한 잠수함 세척 계약도 없던 일로 하려는 정황이 일부 감지되고 있다. 19일 CNBC 인도네시아 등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국영 PAL 조선소의 인사총괄국장 에티 수와르다니는 전날 하원 11분과위에 출석해 4에서 6번 함잠수함을 건조할 2차 사업 계약을 작년 3월 체결했지만 여태껏 진행되지 않았다고 말했다. 인도네시아는 총 12척의 잠수함을 도입하기로 하고 1차 사업으로 2011년 대우조선해양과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계약했다. 1번 함과 2번 함은 한국에서 건조해 인도했고 3번 함은 한국에서 만든 본체를 인도네시아 자바섬 수라바의 PAL 조선소로 가져와 조립한 뒤 작년 4월 진수했다. 인도네시아는 3번 함을 진수하면서 2차 사업으로 1,400톤급 잠수함 3척을 대우조선해양에 추가로 주문했다. 이에 따라 대우조선해양은 PAL 조선소와 3척을 공동 건조해 2026년까지 인도할 계획이었다. 하지만 지금까지 계약금 납입 등 2차 사업 진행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부 장관은 잠수함 1차 사업과 관련해 잠항 능력이 90일이 안 되고 기복이 있다며 실망감을 비추고 사업 수정을 지시했다고 지난 9월 현지 국방부가 전했다. 인도네시아 측은 잠수함 기술 이전이 가격 대비 부족하다고 주장했고 사양이 더 높은 잠수함을 원한다며 부정적 신호를 보냈다. 최근 들어서는 인도네시아가 대우조선해양과 잠수함 2차 사업을 하지 않기로 방향을 굳히고 터키, 러시아, 프랑스 등 다른 나라에서 잠수함 계약 제의를 받았다고 현지 매체들이 보도했다. 이날 하원에서 에티 국장은 대우조선해양과 계약 취소에 관해 우리도 그런 얘기를 들었지만 취소 문서를 받은 것은 없다며 우리 격납고는 여전히 다음 잠수함 건조에 사용될 수 있다고 말했다. 우리 정부는 인도네시아와 KFX 공동개발 사업과 대우조선해양의 2차 잠수함 사업이 예정대로 진행되도록 노력하고 있지만 잘 풀리지 않고 있다. 두 사업 모두 한국이 먼저 계약 해지를 결정할 이유는 없다고 관계자들은 전했다. 인도네시아는 최근 몇 년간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사업에서 발을 빼려는 모습도 여러 차례 보여줬습니다. 사업 개발에서 자금을 충당할 뿐 기술적으로는 도움을 아예 주지 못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자금 충당 금액도 엄청난 수준이라 하기에는 힘듭니다.
물론 당사자인 인도네시아의 국방예산을 생각하면 인도네시아로서는 많은 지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겠지만요. 현재 인도네시아를 사업에서 제외시키고 한국 단독으로 간다고 했을 때의 문제점은 다음 정도일까요? 인도네시아 분담금을 확보하는 일, 인도네시아가 빠짐으로써 생기는 기체당 금액 상승의 문제. 인도네시아 분담금을 확보하는 일, 최근 추가 예산 편성을 큰 문제없이 얻어내고 있고 정부의 예산 확대 규모도 커진 만큼 여기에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도네시아가 빠짐으로써 생기는 기체당 금액 상승의 문제. 이게 아마 제일 큰 문제겠지요. 단순히 금액이 올라가는 것뿐만 아니라 총 생산량이 줄어드는 것을 의미하니까요. 제 짧은 사견으로는 이러한 문제점에도 인도네시아를 털어내고 독자적으로 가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도네시아가 너무 날로 먹듯 기술을 취득한다는 것이나 향후 인도네시아의 협력업체, 정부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 제3세계 국가인 인도네시아가 사업에 낌으로 인해서 향후 서방권 국가들과의 기술 교류에 장애가 될 수 있다는 점 등 여러 가능성을 생각하면 그만두는 것이 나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외에도 생길 수 있는 문제점들, 그리고 인도네시아를 떨쳐내는 것이 좋을지 좋지 않을지 들어보고 싶습니다. 고수님들 의견 궁금하네요. 기자 한국항공우주산업주식회사가 2일 인도네시아 국방부로부터 KF-X 체계 개발 분담금 1,320억 원을 송금받았다고 밝혔다. 이번 분담금 입금을 통해 그간 제기된 인니 KF-X 사업 철수 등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키고 인니 측 참여가 활발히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지난해 9월 한 인니 양국 정상회담 이후 인니 고위층 면담, KF-X 공동개발 협력 강화 방안 논의 등 한국 정부의 외교적 지원이 큰 도움이 됐다. 또한 작년 말 인니를 방문한 안규백 국회 국방위원장 일행은 의원 외교를 통해 양국 간 방위산업 협력 강화에 대해 집중적으로 논의한 것으로 알려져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다. 카이는 지난해 12월 6일 인니 현지에서 정부 인사를 대상으로 개발 공의회를 개최해 인니 PTDI사 카이 엔지니어가 공동으로 KF-X 개발 현황을 공유했다. 카이 관계자는 공의회를 통해 상호 간 신뢰 회복은 물론 KF-X 사업에 대한 인니의 참여 의지를 확인했다며 인니와 지속적인 협력을 통해 KF-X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개발에 참여 중인 인니 엔지니어는 28명이었으나 공모회 이후 총 72명으로 증가했고 2019년에는 최대 150여 명의 엔지니어가 설계와 시제작에 참여할 계획이다. 인니는 KF-X 체계 개발 사업비의 20% 규모인 약 1조 7천억 원을 투자해 자국 공군이 필요한 전투기를 직접 생산하고 항공산업 활성화도 기대하고 있다. 1970년대 들어서면서 인도네시아에서 대한민국 기업들은 괄목할 만큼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있으며 특히 이들 중에는 미원, 극동, 파크랜드 그리고 세아상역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말은 지난 7월 16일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관에서 가진 본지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우마르 하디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가 힘주어 한 말이다. 대사는 이어 1970년대에 접어들면서 한국 기업의 대인도네시아 투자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1975년에 미원이 동부 자바의 파수루안에 공장을 세웠고 극동 섬유 관련 기업이 1988년부터 활발히 우리나라에서 활동 시작으로 현재 4천여 명을 고용하고 있으며 파크랜드는 1만 3천 명, 그리고 세아상역은 2007년에 시작하여 1만 500명을 고용하고 있습니다. 고이들 한국 기업들이 한국과 인도네시아 간의 윈윈 협력에 큰 힘을 보태고 있다고 말했다. 오는 8월 17일 인도네시아 독립기념일에 맞추어 진행된 지령 34년의 코리아 포스트 미디어와의 특별 단독 인터뷰에서 하디 대사는 또한 250여 개의 이들 주요 한국 기업들은 인도네시아 경제의 한 주요 부분이 되어 있고 총 11,200개의 프로젝트에서 62만 명 이상의 직접 고용 인원을 흡수하고 있으며 투자 액수는 73억 불을 초과하고 있으며 대한민국을 인도네시아에서 7번째로 큰 투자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라고 힘주어 말했다. 대사는 특히 다음과 같은 분야에서 한국 기업의 투자 필요성을 역설했다. 즉, 인도네시아 국토개발 사업, 도로, 공항, 항구 그리고 철도 등 주요 인프라 사업에 한국 기업의 참여를 독려했다. 또한 인도네시아는 젊은 인구층의 노동력이 남다르게 풍부함을 역설했다. 빼어난 관광자원은 기업인은 물론 1만 한국 관광객에게도 큰 매력의 대상이라고 힘주어 말했다. 다음은 우마르 하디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와 본지 발행인 및 취재 편집진과 가진 인터뷰의 주요 내용이다.
질문. 인도네시아 국경일을 맞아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인도네시아의 국경일에 대해서 소개해 주십시오. 답변. 8월 17일은 인도네시아 독립기념일입니다. 1945년 8월 17일 인도네시아 건국의 아버지들이 인도네시아 공화국이라는 독립국가의 탄생을 선포하였습니다. 올해는 인도네시아 광복 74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인도네시아 독립기념일은 인도네시아 국내뿐 아니라 한국을 비롯하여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다 함께 기념하는 날입니다. 독립기념일엔 국내외 인도네시아 공동체들이 국기계 양식 및 다양하고 흥미로운 프로그램으로 구성된 각종 행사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관도 8월 17일 국기계 양식을 하고 교민들과 운동회 등 다양한 행사를 조직하여 축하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2017년 11월 보고르 대통령궁에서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과 악수하고 있다. 인도네시아 정부 수반을 소개해 주십시오. 가족, 취미 등. 답. 인도네시아의 현 대통령인 자코 위도도 대통령은 국민들의 직접 선거를 통하여 2014년 10월에 대통령직에 오르셨고 2019년 6월 28일에 재선되었습니다. 그는 앞으로 5년 동안 국가 수반과 정부 수반으로서 국민들을 위하여 일할 것입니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결혼하여 3명의 자녀와 2명의 손자를 두고 있습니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족자카르타에 소재하는 게제 마더 대학에서 산림공학을 전공하셨습니다. 그는 정치계에 입문하기 전에 가구 산업 분야에서 성공한 기업가였습니다. 그 후 솔로 시장으로 당선되었고 2014년 대선에 출마하기 전까지 자카르타 주지사를 역임했습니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음악을 좋아하시는데 특히 록 음악과 헤비메탈 음악에 열정적입니다. 또한 오토바이 타기, 영화 관람, 그리고 새, 닭, 말 등의 동물 사육을 좋아합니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그의 bluzukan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Bluzukan이란 현장을 불시에 방문하여 사람들과 직접 소통하며 문제를 경청하고 즉각적인 해결책을 찾으려고 하는 그분의 독특한 스타일을 말합니다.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걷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2018년 8월 4일 인도네시아 국민들이 더 많이 걷도록 독려하기 위하여 인도네시아는 계속 걷는다라는 걷기 운동을 창안하여 실행하고 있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작년 9월 국빈 방한 중에 20명의 신세대 청년들과 대화를 하며 청계천을 산책하는 역사적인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 행사는 인도네시아의 하천 복원 사업 등 양국의 구체적인 협력을 가져왔습니다. 사진 2018년 9월 10일 창덕궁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주최한 조코위 도도 대통령 부부를 환영하는 공식 환영식이 열렸다. 영부인 기정숙 여사가 앞줄 네 번째에 보인다. 우마르 하디 주한 인도네시아 대사가 앞줄 매우측에 보인다. 한국 및 세계 각국과의 경제협력 및 무역 담당 장관을 소개해 주십시오. 답 DRS. 엥가시에스토 루키터는 2016년 7월 28일 인도네시아 공화국의 무역부 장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앵거 장관은 행정부에서 일하며 경험을 쌓았고 특히 국회에서 골카르당 소속 국회의원으로 17년간 활동하여 경험이 풍부한 분입니다. 국회의원 임기 중에 앵거 장관은 다양한 위원회에 소속하여 활동하였으며 특히 농업위원회, 인프라교통위원회, 그리고 국방, 외교, 정보통신, 정보기술 및 정보서비스위원회에서 괄목할 만한 활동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투자조정청 장관이신 H.E. 미스터 토머스 트리케시 렘봉은 2015년 8월부터 2016년 7월까지 인도네시아 무역부 장관을 역임하신 분입니다. 내각에 임명되기 전에 그는 오랫동안 전문직 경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994년 모건 스탠리 앤드 컴퍼니에서 시작하여 메카인도, 도이치 시큐러티즈 인도네시아 등에서 경력을 쌓았습니다. 인도네시아 창조경제위원장이신 H.E. 트리오엔 미네프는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한국과의 협력 관련 고위급 연락관으로 임명하신 분으로서 경제 및 무역 분야에서 양국 간 협력 실현을 도모하는 업무를 맡고 있으며 한국 기업의 인도네시아 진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진 문재인 대통령과 조코 위도도 인도네시아 대통령이 2017년 11월 보고르 대통령궁에서 공식 환영식 중 의장대 사열을 하고 있다. 주한대사로서 한국 재임 기간 동안 정치, 경제 및 여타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양자 협력의 진전과 향후 발전 전망에 대한 견해를 소개해주기 바랍니다.